부부로서는 어떻게 소통을 하고
예.
근데 두 분은 소통을 참 잘하는 것 같긴 한데.
있는지, 부부로서는 하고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.
예. 좀 문제가 있는 건가요?
네.
경록 씨가 하실 말씀이 많은 것 같아.
우리는 달라도 너무 달라. 의사소통에서 좀 이렇게 이해가 안 된다. 이런 것들이 있으세요.
언제부턴가 이제 들은 생각이
네.
아, 우리 남편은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이 굉장히 좀 확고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러면 나는 이래서 이랬고 이래서 이래라고 이제 설명을 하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A, B, C, D까지 못 갔는데 A 끝났는데 벌써 결론을 내갖고 얘기를 해서 딱 그렇게 돼.
말을 끊으면 거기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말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줘.
좀 말하기 싫어져.
내 말을 끊으니까 내가 내 얘기를 못 할 것 같아.
더 얘기를 못하는.
그러니까 내 말을 끝까지 좀 들어줘라는 게 들어가셔야 돼요.
우리 경록 씨가 말빨이 세잖아, 또 그리고.
세죠.
아는 것도 많아가지고.
제일 큰 게 이거네요. 여보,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러면 아내는 조금 다르면 자기한테 그거를 뭐라고 한다라고 생각하나 봐요.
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를 또 지적을 하려고.
그렇게 느끼는 거예요, 무조건.
여보, 우리 뭐 얘기 좀 해갖고 얘기를 하다 보면 자꾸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. 마음이 상해서 이제 입을 닫아버리게 되고 이게 그렇게 안으로 쌓여서 어느 날부터는 뭔가 할
네. 네. 네.
맞아.
얘기가 있으면 카톡으로 하는 거예요.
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또 아내는 멈추잖아요. 근데 멈추는 것보다는 거기서 한 번 더 내 감정을 얘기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어요.
그렇죠.
응. 남편은 정서적인 감수성이 아내보다는 좀 더 높으신 편이세요. 내가 뭔가 보상을 받고 칭찬을 듣고 그런 경험을 하면 할수록 이 감수성이 또 행복감을 느끼는데,
네. 꾸중도 별로 안 하는데 칭찬도 별로 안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저는
네.
아,
표현을 별로 거의 없어요.
표현을 잘 안, 네, 전
네.
그러니까 경록
말수도 별로 없는데
안 하다 보면
씨가 더 그러는구나.
표현도 잘 안 해서.
우리 남편은 계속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.
아, 그러네, 그러네.
그렇죠.
왜?
네.
이래야 알 것 같거든요.
맞아요.
예, 이래야 알 것 같으니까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.
그렇죠. 오.
지금 너무 좋아하셔. 의사쌤이 마음 알아주니까 막.
그러니까. 그냥 생색내는 게 아니었어요, 제가.
많은 도움이 됐네, 둘한테.
이유가 있더라고요.
알아들었는데 왜 이렇게 사절까지. <laughs> 네.
4절, 5절까지도 갈 수 있어요. 그런 면에서 다른 거예요.
그런 거는 완전 다르지.
소통 면에서.
예. 자주 해주라니까.
아주. 네.
칭찬을 자주.
네.
저런 말을 하면은 알지.
오늘 이제 풍선에다가 뭐 하고 싶은 말을 담아보는 거예요. 당신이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. 한번 불어보세요. 어우. 네, 크기는 내 맘대로 한번 불어보시고.
그만 불어.
오,
아우, 아우, 어지러워, 아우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그만 불어.
더 크게 부셨네요.
아주 뭐 프로그램이 <laughs> 잘 짜져 있네. <laughs> 흥미롭게.
아니, 그래서 저 집에다가 풍선을 사놔야 되겠더라고요.
그러니까.
쑥스럽긴 해요.
아니, 근데 저렇게 자꾸 해봐야 돼.
그러게.
네, 해봐야 되겠다.
어떤 걸 전달하신 거예요? 우리 남편.
제가 무슨 얘기를 할 때 내가 화낸다거나 지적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당신을 위하고 뭐 가족들을 위하고 하는 그냥 말이다라고 좀 생각을
좋다, 이거.
이해해줬으면.
해줬으면 좋겠다. 뭐 이런.
네. 우리 아내는 뭐라고?
혜영 씨 많이 썼네.
내가 뭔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추진을 할 때 좀 불안하더라도 믿고 좀 맡겨줬으면 좋겠다.
좋겠다.